그 소리가 나요.
정크 바로 앞에 덧 있어요. 밟지 마요.
Escort the payload.
정크 컷. 나이스.
이 라인.
라인 방벽 깨졌어. 라인 왼쪽 방 안에 있음. 왼쪽 방. 왼쪽 방 필. 왼쪽 방 필. 필 필 필.
Merci.
이거 2층 먹을게요. 야, 메르시 반피. 이거 호그 그랩 없어.
아, 안 오고?
Rendez-vous avec la mort.
아이고야, 파라 파라 파라. 차라리 나한테
A legend falls.
와, 뭐야?
야, 암대기 폰 빨딱 섰는데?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솔저 컷? 야, 돼지 새끼 보자. 돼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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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컷.
아, 라인 졸라 웃기네.
가자 보자. 왜 쟤 뭐 하는데?
나 뺐어.
얘 오면 그냥 공 쏘면 돼.
The payload has reached the
야, 얘 라인 던진다 얘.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Où en étais-je?
아, 진짜 됐다.
떨었다 떨었어 떨었어.
이거 나이스인데?
나이스.
딱 보였어.
들어갔지. 오, 라인 뭔데?
Je ne vais plus te lâcher.
와, 라인 또라이다. 밀어요?
아니, 아, 내려오지.
어, 이거 뭔데?
EMP activated.
A legend.
우리 EMP 어디서 샀어? 아.
아, 메이 미친놈인가. 야, 너는 어떻게 나 보이는데?
Here I am.
야, 라인 돌진하려고 각 본다.
Thank you.
어어어.
잉?
이런 억까는 이거 억까
A legend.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에이, 뽕 받았다잉?
Needed.
이거 메카 타면 넌 뒤졌다. 위도 차이가 조금 나네요.
Rendezvous avec la mort.
2층으로 2층으로.
Thanks.
두 명 잘랐습니다. 이거 거점 들어가야 돼요.
The enemies of Talon will be eliminated. Ah, that sting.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위도 봐줘야 돼. 위도 필이야. 2층 메이, 2층 메이. 메이 반피. 나 얼었다.
You must really like me.
일단 화물 미는 걸로. 얘네 있다.
밑에 윈스? 밑에 있어.
아니, 화물. 와우.
Just what I need.
화물 붙어줘요.
I understand.
위도 훅 탔다잉. 위도 컷.
The widow's kiss.
아, 나이스.
윈스턴 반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나 궁 한 번 더 돌았다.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얘 혼자거든?
아니야, 아니야.
얘 왜 내려가?
Comme aimable de la
하나,
Dans ma ligne. The enemies of Talon will be au revoir.
또 살았어. 나 공 있다잉.
No. 9. I could do this all day.
어, 2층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아, heal pack 뭐. Heal pack 뭐. 얘네 앞에 정면이 좀 많이 보이면 말해줘. 몰래 쓸게.
Merci.
여기 꽃방 깨졌어.
Thanks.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리퍼 얘 나댄다. 뭐하냐?
I need heal. Merci.
와, 위도.
Now enemy
The payload is approaching its destination.
You must learn.
야, 토르비욘.
아, 저거 맞아? 근데?
쉽게 봐줄게.
야, 이거 아니다.
You must really.
와, heal ban 대박.
No one can hide.
아, 이거 안 된다.
I need healing.
리퍼, 리퍼, 리퍼. 메이 놓쳤다.
아스 나온다, 오른쪽.
바스 나왔다, 바스 나왔다. 그렇죠.
야, 리퍼, 리퍼.
Heal me. I'll let you
메르시반, 메르시반, 오른쪽.
60 seconds remaining.
메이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메이, 메이, 메이커, 메이커.
토르비욘, 토르비욘, 토르비욘 필, 토르비욘 필, 토르비욘 필. 토르비욘 컷. 포탑 봐줄게. 브리 보자, 브리 보자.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리퍼 가지? 브리 1이다? Nice. 바스 나온다.
Victory.
좋았는데 이번 판? 재밌었다.
Play of the game.
야, 근데 위도우가 이번 판 진짜 미치긴 했어. 한번 보자. 예?
<laughs> 잘했네.
네? 예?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아.
<laughs> 이게 무슨 얘기인데?